이재명 대표는 어제 재판을 통해서 김문기 씨 골프 관련해서도 해명을 했습니다. 문제 바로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산하 직원이고 뭐 해외 출장도 같이 갔는데 어떻게 모를 수 있냐 그러지만 제가 뭐 그 실제로 하위 직원이라서 기억이 안 나고요. 시장 재직 때는 몰랐고요.
예.
그러니까 뭐 하위 직원이었으니까 그때 당시 아마 팀장.
예, 그러니까 김문기 씨를 몰랐다 지금 이런 설명에 대해서도 반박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사진을 조작한 부분이 결국엔 조작했다고 한 발언이 유죄로 드러난 거잖아요. 김상희 평론가님, 이게 지금 검찰에서는 그 사진을 조작했다라는 것보다 골프를 치러 간 사진이 있다고 하는데 그 사진이 조작됐다.
네.
그래서 골프 친 사실 자체를 부정한 이재명 대표의 발언으로 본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사실관계에 대한 거짓말을 했다라고 검찰은 주장한 건데 이재명 대표의 설명은 사진이 조작됐다.
네.
사진이 이제 잘려졌다라는 그 부분만 이제 집중해서 나는 거짓말한 게 아니다.
저는 보고를, 예. 네. 네.
골프 친 거 부정한 거 아니다.
네.
이렇게 반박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그 보고가 있었기 때문에 그 자체가 왜곡됐다고 이야기를 이제 하는 것이죠.
그러게요. 주변으로부터 그런 보고를 받아서 나는 말한 것뿐이다.
예, 예. 그러니까 보고를 중심으로 얘기를 한 것이다.
네.
그러니까 보고에 대한 어떤 반응이, 반응으로서 이야기를 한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이고요.
예.
어쨌든 이거는 법리 공방이라 일반인들이 어, 좀 이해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뭐 사실은 제가 뭐 그 제 개인의 입장으로 돌려서 제가 그 입장이 됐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해보면 김문기 씨를 몰랐다는 부분은 저는 솔직히 이해는 안 되거든요.
음.
근데 지금 이게 법리 다툼이기 때문에 그것을 제가 막 콕 찍어가지고 기다 아니다 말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의 이런 주장이 법리적으로 합당한 부분이 있다면 그 법리에 맞게 아, 어, 재판부가 판단을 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지금 말씀 주셨지만 이 보고를 받아서 나는 그 보고대로 말했을 뿐이다. 이런 설명은 조금 이제 참작이 될 만한 여지가 있는 건가요?
근데 <clears throat> 그것이 이제 말하자면 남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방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방식은 나는 몰랐는데 그쪽에서 와서 이렇게 한 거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 사건, 이게 골프를 치러 가는 과정을 놓고 보면은 이미 이 사실 자체를 좀 숨기기 위해서 좀 약간 보안에 붙인 것도 있고 은밀하게 진행된 흔적도 있고 그다음에 시장 결제까지 다 나서 뉴질랜드의 그 말하자면 투어가 방문이 다 결정이 난 거예요. 근데 어떻게 모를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이걸 단순히 이걸 몰랐다. 그러니까 아랫사람들이 나에게 보고를 왜곡했기 때문에 내가 이걸 잘못 인식했다? 이거야말로 진짜 고의성이 있는 거죠. 아무리 검찰이 이제 이걸 볼 겁니다. 이게 이제 반복적이고 고의성이 있고 이게 의도적이었느냐를 볼 텐데 이런 점들은 이재명 대표가 순간적으로 모면하기 위해서 했다기보다는 무엇인가 이 사건에 대한 법망과 법리에 빠져나갈 수 있는, 이재명 대표도 변호사고 법률 전문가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게 좀 경감을 받거나 내가 좀 법망을 빠져나갈 수 있거나 하는 그런 틈새를 찾아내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렇게 아랫사람에게 책임을 물었다는 거, 검찰이 저는 이런 부분들은 집중 추궁해서 이재명 대표의 연관성, 이른바 몸통임을 확인해주는 절차만 거친다면 재판부가 여기에 대해서는 판단을 바꿀 이유가 없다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근데, 근데 이제 누구에게 보고를 받았고 그 보고가 잘못되었다라는 취지로 이야기하려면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실에 대해서 제삼자가 보고를 하고 그 보고한 사실만으로 그 전후 사정을 파악하는 상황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이 사건은요, 그게 아니고 이재명 대표하고 그리고 유동규 씨 그리고 김문기 씨 셋이서 골프를 친 사건이에요. 그 골프를 치고 나서 또는 그 전후에서 사진을 찍었는데 그 사진이 뭐 열한 명이 찍혔다.
네.
그런데 그것을 국민의힘에서 조작해서 내보냈다는 주장이잖아요. 근데 그 사진을 내보낸 것은 대선 캠프에서 우리 팀, 제가 책임을 지고 있는 팀이었는데 그때 전체 사진을 내면서 그, 그 중에서 요 사람이 누구고 요 사람이 누구고 해서 따로 이렇게
네.
같이 골프 친 멤버들.
예, 예.
네.
그래서 요 중에서 여기를 다시 또 같이 낸 겁니다. 이 사진도 내고 확대한 사진도 내고 지금 방금 우리 화면에서도 그랬잖아요. 네 명, 두 명 그렇게까지도 보여줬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그것을 조작됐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러면 이재명 대표는 저런 사진을 찍은 적도 없고 저런 사진을 듣도 보도 못했으면 몰라도 자기가 찍은 사진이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사진을 실제로 조작한 것이 아니고 확대해서 정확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일반 국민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이재명 대표가 얼마나 새빨간 거짓말을 하는지 알려주기 위해서 반대 측의 그 선거운동의 일환으로서 그냥 사실대로 보여준 거예요. 근데 그걸 조작됐다고 하면서 마치 골프 친 것처럼 조작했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네.
그럼 골프를 친 걸 자기가 모릅니까? 근데 뭐 가물가물하다 그렇게 주장을 하면 그러면서 무슨 안면인식 장애가 있느니 나중에 뭐 그런 이야기도 한 것 같은데요. 그랬기 때문에 거짓말이라는 거죠.
예, 박수현 의원님 한마디만.
이 부분에 대해서 음, 네, 네.
예, 저거는 이제 김문기 씨랑 같이 있었던 걸 강조하기 위해서 저렇게 네 명만 음. 따로 잘라서 이제 한 거지 조작이라고 볼 수는 없다 이런 주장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우리 김재원 최고위원님 본인이 공개를 한 당사자가 <laughs> 말씀하시니 뭐 사실관계는 맞을 것이고요.
네.
<laughs> 그런데 <clears throat> 그 네 명이 잘라진 그 사진이 여러 가지로 이재명 대표가 김, 이렇게 하고도 골프를 이렇게 치고도 김문기를 몰랐다고 하는 아주 뻔뻔한 철면피 같은 거짓말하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그 뒤에도 그 사진이 여러 차례 이용되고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페이스북에 올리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뭐 우리끼리 논쟁할 필요는 없고요. 우리 티비조선의 신통방통 시청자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일 심에서 이재명 대표가 김문기 처장을 몰랐다라고 한 부분이 일부 무죄가 선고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것은 뭐냐면 정확하게 사실이 이재명 대표가 어, 티비에 출연해서 앵커가 묻지 않습니까? 성남시장 재직 시에 김문기 씨를 몰랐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이재명 그 당시 후보가 성남시장 재직 시에는 이재명 대표를 몰랐으나 그러나 경기도 도지사 재직 시에 이런 대장동 문제가 터져서 여러 가지를 사실관계를 확인해봐야 되겠기에 누가 실무자였냐라고 해서 확인하다 보니 김문기 씨를 알게 되었다.
음.
이렇게 쭉 주장을 한 겁니다. 말을. 그런데 그 앞에를 검찰이 딱 그 부분만 잘라가지고 김문기를 몰랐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표는 어떤 사람이 되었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일 심 무죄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전 국민들은 또 지금 다 주장하시는 대로 자기가 데리고 간 부하도 몰랐다고 부인하는 아주 뻔뻔한 철면피 같은 그런 사람으로 이미 악마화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 다 정황이 고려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니 근데 저
예.
잠깐만요. 예.
너무나 저 다른 말씀을 하시니까 어쩔 수 없이 말씀드리는데요. 이재명 대표가 김문기 씨를 몰랐다는 말 자체를 무죄 판결 받은 거는 실제로 몰랐기 때문에 무죄가 된 게 아니고 공직선거법상 과거의 사실관계에 대해서 허위 사실을 말했을 때 그 저 처벌하는 것이지 인식 내가 알고 모르고는 처벌할 수 없다는 그 판단 때문에 무죄를 받은 것이지 이재명 대표가 몰랐다고 이야기한 것이 거짓말이 아니라고 판단한 게 아니에요. 근데 마치 몰랐다는 것이 사실로 밝혀졌지 않느냐는 식으로 발언하는 것도 허위 사실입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저는 그 티비에 출연해서
예.
박선희 의원님, 네.
발언한 그 전체 발언을 소개하면서 제 나름대로 해석도 붙이는 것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네.
뭐 갑론을박 이어지고 있는데요. 여당에서는 김문기 전 처장 관련 무죄가 난 그 일 심 결과조차도 유죄로 좀 바뀌어야 한다. 이런 비판까지 더 보태고 있습니다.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거짓말은 일 심 재판에서 일부 거짓말로 판명이 됐습니다. 김문기 처장도 몰랐다고, 몰랐다는 부분도 무죄가 나왔지만은 재판 증거를 종합하면은 그 부분도 유죄로 바뀌어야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갑론을박이 벌어졌던 그 부분조차도 국민의힘에서는 이건 무죄가 아니다, 유죄로 바뀌어야 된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최세용 평론가님 어떻게 좀 전망하십니까?
네. 글쎄요. 일 심의 판결을 이 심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이건 뭐 저도 예측하기 어렵습니다만은 어찌됐건 지금 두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분명한 건 이재명 대표가 적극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몰랐다고 얘기한 것들이 이제 일 심에서는 사실상 이제 요 부분만 무죄가 되고 백현동만 바-, 밝혀졌지만 어찌됐건 공직선거법이 구-, 이 취지가 국민들에게 그 유권자의 의사 판단에 심대한 영향을 끼치는 점들을 고려한다 그러면은 저는 이심 재판부가 이 부분도 한번 고려해 볼 수는 있으나 저는 어쨌든 징역형이 선고가 됐기 때문에 이심의 재판부도 징역형이 선고된다 그러면 굳이 이 작은 데 부분에 대한 어떤 유무죄 여부를 굳이 꼭 국민의힘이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지는 의문은 있으나 어쨌든 저는 이심 재판부가 일 심의 판결을 거의 유지해 나갈 것이라는 예측은 합니다.
네.